안녕하세요. 에라잉의 에디입니다. 지난번에는 전치사 through를 알아봤었습니다. 무언가 처음과 끝을 관통하는 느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이번 영상 끝나고 한번 확인해 주시고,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앞으로의 영상들을 위해 구독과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전치사는 up입니다. Up도 off와 through와 마찬가지로 부사로 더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up은 특이하게 형용사와 동사로도 사용하는 생각보다 활용도가 높은 아이죠. 그럼 up의 느낌은 어떤가요? 기본적으로 위에라는 느낌이 있죠. 단순히 위에라기보다는 위로 상승하는 느낌이 중요합니다. 기준점보다 위로 상승하고 있으니 일단 위에가 되는 것이고, 방향적으로도 위쪽이나 상류 쪽에 위치하게 돼 있고, 수준으로 따지면 위로 가니까 더 높은 수준에 있게 되고, 계속 상승하다 보면 더 이상 올라갈 수 없는 지점까지 다다라 완성의 느낌을 갖고, 더 이상 올라갈 곳이 없으니 그냥 마무리가 되어버린 느낌까지 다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느낌은 위로 올라가지 않았다면 가질 수 없는 느낌이었죠. 그럼 up의 대표적인 느낌들이 어떻게 문장에 사용되는지 전치사, 부사의 활용을 중심으로 예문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입니다. 난 어제 마침내 그 산을 올랐다. I finally climbed up the mountain yesterday. 여기서 up은 가장 기본이 되는 위로 가는 방향으로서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산을 오르려면 어떤 경로로 가던 간에 위로 올라가게 되죠. Climb 자체가 무언가를 오르다 라는 뜻이 있지만 up이라는 방향성과 함께하면서 더욱 의미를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예문입니다. 음량 좀 올려줄래? Can you turn the volume up? 여기서는 up이 음량의 수준이 올라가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Turn이라는 동사의 힘을 받아서 수준이라는 그 방향을 위로 올리는 겁니다. 세 번째 예문입니다. 이거 다 먹어야 돼. You have to eat this up. 여기서는 up이 완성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Eat 이거 하나만 있으면 그냥 먹는 것에 집중하는데 up이 더해져서 수준이 오르다 오르다 끝에 다다라 다 먹는 완성의 의미가 된 것입니다. 그럼 네 번째 예문입니다. 이 수업 마무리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더 말하고 싶습니다. Before I wrap up this class, I want to tell you one more thing. 여기서는 up이 마무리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원래 wrap은 싸다, 포장하다라는 뜻이죠. 여기서는 수업이라는 것을 종료함으로 포장하는데 수업을 끝낼 때는 확실히 마무리해야 되기 때문에 up이 도와줘서 어떤 행사나 상황을 마무리 짓다라는 뜻으로 사용합니다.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활용 범위가 넓죠? 또한 부사로 더 많이 사용해서 그런지 동사와 함께 합을 이루는 구동사의 형태로 많이 사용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up의 느낌을 충분히 가지셨길 바라면서 앞으로 올라올 up과 함께하는 구동사 편을 통해 up을 좀 더 자세히 느끼고 더욱 다양하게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느낌 있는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이상 에라잉의 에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